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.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. 이 동산에 할 일 많아 사방에 일꾼을 부르니 고디날에 일 가려고 누구가 대답을 할까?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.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 강산에 일하러 가세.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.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. 봄 돌아와 밭갈 테니 사방에 일꾼을 부르니 고디날에 일 가려고 누구가 대답을 할까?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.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 강산에 일하러 가세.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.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. 곡식이고 거둘 테니 사방에 일꾼을 부르니 고디날에 일 가려고 누구가 대답을 할까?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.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 강산에 일하러 가세.